네, 오늘은 옥수수 작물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네, 옥수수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는 작물입니다. 네, 보통 이제 우리가 작물 하면은 쌀 또는 밀이 가장 많이 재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네, 왜냐하면 이제 옥수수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주식으로 쌀과 밀처럼 그렇게 소비하지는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옥수수는 어떻게 해서 이제 우리 인류에게 이제 전파되었는지, 그리고 이제 요즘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옥수수의 원산지는 라틴 아메리카 지역인데요. 네, 라틴 아메리카는 이제 고대 문명이 발달한 곳이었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중에 다수의 문명이 메소아메리카 지역, 네, 오늘날의 멕시코와 중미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안데스 지역, 그 중에서도 이제 중앙 부분에서 네, 발달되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네, 메소아메리카 지역에서는 네, 우리는 이제 보통 이제 마야 문명, 아스텍 문명에 대해서 이제 가장 많이 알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이제 올메크 문명 등이 이제 유명했습니다. 이제 안데스 지역에서는 이제 잉카 문명을 저희가 주로 이제 알고 있는데, 그 외에도 이제 나스카 문명이나 티와나코 문명 등이 이제 발달했습니다. 그런데 이 라틴 아메리카에서 이렇게 많은 문명이 발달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제 옥수수와 관련이 있다라는 게 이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이고요. 네, 지금 이제 라틴 아메리카 3대 문명 지도를 이렇게 보았을 때, 네, 저희가 알고 있는 대로 이제 북쪽에 있는, 특히 이제 멕시코 북부에 있는 네, 아스텍 문명, 그리고 그 옆에 마야 문명, 유카탄 반도와 네, 그리고 멕시코의 좀 더 남부 쪽에 있었죠. 네, 그리고 마야 문명, 그리고 네, 이 안데스 지역의 잉카 문명, 저희가 알고 있는 문명은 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역에서 주로 소비되었었던 작물을 보자면, 네, 옥수수는 이 중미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네, 작물이고요. 네, 과거에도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제일 많이 소비되는 작물은 옥수수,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소비되는 작물은 감자입니다. 네, 거꾸로 네, 이 안데스 지역에서는 감자가 가장 많이 생산되고 감자가 가장 많이 소비되는 작물이고, 옥수수는 두 번째로 많이 소비되는 작물입니다. 아무튼 이 지역에서 옥수수가 이제 주요한 작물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소비되어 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라틴 아메리카에는 이제 고대 문명이 네, 거대한 그 고대 문명이 이제 꼽힌 곳이죠. 그리고 이 문명의 유적들이 지금도 상당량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대륙 전체가 인류의 뭐 귀중한 문화유산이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제 멕시코에는 뭐 달의 피라미드나 태양의 피라미드가 있고요. 그리고 페루에는 마추픽추도 있고, 그리고 나스카 문명의 유적도 있죠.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메소아메리카 지역에 대형 피라미드가 있고, 그리고 이제 마추픽추 같은 그렇게 도시 유적이 그러니까 뭐 성곽이라고도 얘기하는데, 네, 아직 그 마추픽추의 용도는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도시에 있는 여러 가지 유적들이나 또는 험준한 산중에 세워진 그런 마추픽추, 이제 굉장히 엄청난 규모, 그리고 이제 이 돌들이 서로 맞물려 있는 그런 모양새가 굉장히 정교하다고 하는데, 이제 그러한 건축물들, 대형 건축물이 여러 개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에 이 옥수수가 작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 마추픽추의 모습인데요. 네, 해발고도 2000m가 넘는 곳에 있죠. 네, 해발고도가 2000m 넘는다는 건 이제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이 한라산인데 그 한라산보다 더 높은 곳에 이 마추픽추가 있다라는 얘기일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고산 기후여서 이제 우리가 이제 찾아가기에는, 네, 우리가 이제 고산 기후를 만나게 되면 이제 열도 나고 이제 그 구토가 나고 그래서 몇 걸음 걷다 보면 이제 헉헉거리게 되는 이제 그런 곳인데, 어떻게 사람들은 이제 과거에 이 높은 곳까지 이 많은 돌들을 운반해서 이러한 건축물을 지었을까 하는 이제 그런 궁금함을 저에게 자아낼 것입니다. 네, 마추픽추를 잠깐 보자면 이제 굉장히 커다란 크기의 바위, 집채만한 크기의 바위들이, 네, 바위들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십이각형 돌도 있고, 네모난 돌도 있고, 크기나 모양이 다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이 돌들을 따로 뭐 깎거나 그러지 않고요. 원상태를 변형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이 원상태 그대로 서로 맞물려서 건물을 축조한 그런 건축물이 마추픽추인데, 이 마추픽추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그림으로 보시는 건 현재 멕시코의 멕시코 시티, 네, 과거에는 테노치티틀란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었던 곳인데, 이제 그 테노치티틀란이 과거에 이렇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상상한 그림입니다. 네, 스페인 사람들, 네, 스페인 정복자들이 아스텍 제국의 수도였었던, 그러니까 현재의 멕시코 시티인, 네, 테노치티틀라는 곳에 입성했을 때 그 규모나 위용이 굉장하고 이제 도시도 발달되어서 굉장히 감탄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용이나 모습이 이제 유럽의 어느 도시보다도, 네, 더 커 보이고 발달된 모습을 보였다고 이제 감탄을 하게 됐는데요. 네, 네, 이 멕시코의 거대 유적이자, 네, 그 가장 뭐 거대한 건축물들이 이제 뭐 달의 피라미드가 있는데, 밑변이 220m에서 230m, 그리고 높이가 65m에 이르는 굉장히 거대한 건축물이죠. 네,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모습입니다. 네, 달의 피라미드인데, 네, 이집트 피라미드와 달리 지붕 부분이 이렇게 평평한 곳이죠. 그리고 이제 굉장히 많은 계단이 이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런 대형 건축물이 여러 개씩 건축할 수 있었던 이유, 네. 특히 이제 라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고대 문명처럼 뭐 도르래나 바퀴, 철기 같은 그런 도구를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는 소와 말처럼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할 만한 그런 힘센 동물도 따로 없고, 네, 야마, 네, 또는 이제 알파카처럼 털은 많은데 이제 그 등뼈가 척추가 굉장히 좀 약한 동물들이 많아서 뭔가 이렇게 등짐을 지고 다니기에 적합하지 않은 동물들이었습니다. 그럼 이런 건축물 축조에 필요한 이런 돌, 단단한 돌들을 다 누가 다룬 것일까? 아마 가축이 아니니까 사람이 아닐까라고 그렇게 추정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여기에는 이제 <laughs> 여러 이제 그 야마와 비슷한 여러 척추 동물들을 이제 그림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 중에 그렇죠, 뭐 비꾸냐 또는 뭐 과나코, 뭐 알파카, 뭐 등등 야마가 있는데 다들 뭔가 등짐을 지기에는 이제 적합하지 않은 동물들이죠. 네. 이렇게 가축 노동력의 결핍을 상쇄할 수 있을 만큼 네, 이 지역에서 아마 대규모로 인간의 노동력을 동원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생각이 아니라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분석을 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대규모의 건축 공사가 여러 번 여러 나라에 걸쳐서 있었는데 그때 이제 많은 인원을 지속적으로 동원하려면 식량 생산에 대한 부담은 적어도 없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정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잉여 식량의 존재 여부가 이제 주요했고, 그래서 이제 식량 생산에 많이 동원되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에 그 유휴 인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그 많은 인원을 다른 사업에 투입할 수 있었다라는 게 이제 많은 학자들의 분석입니다. 네, 아까 저희가 라틴 아메리카에서 주요 곡물로 옥수수와 감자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특히 이 두 개의 작물, 네, 옥수수와 감자는 굉장히 쉽게 재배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안데스 지역 같은 경우 이제 굉장히 척박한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해발 고도가 3000m에서 6000m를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이제 굉장히 높은 곳인데요. 네, 그런 곳들에서도 이 감자가 굉장히 이제 쉽게 재배할 수 있고 옥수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요 곡물들이 높은 생산성을 지녔다는 점에서 네, 대규모 토목 사업이 가능했을 것이다 라고 여겨지는데, 얼마나 그런 이 작물들이 네, 수확하기가 쉬웠는지를 잠깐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당시 이제 콜럼버스가 도착했었던, 그리고 스페인 네, 정복자들이 도착했을 때 네, 유럽의 이제 주식은 밀이었죠. 네, 이제 18세기까지 밀은 파종량 대비 수확량이 1대5 정도의 이제 그런 비율을 보였었고, 지력, 땅의 그런 기운이랄까, 이제 그런 영양분을 보존하기 위해서 2포제나 3포제 방식으로 윤작을 해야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에 비해서 이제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파종량 대비 생산량을 봤을 때 네, 1대 70에서 1대 150까지 네, 가능했고요. 그리고 이모작도 가능했다라는 점이 이제 다른 그 유럽의 작물들과의 차이점이죠. 그래서 이 얘기는 네, 1년 365일 내내 네, 그런 농업 네, 생산에 이제 매진할 것이 아니라 일주일에 하루 정도만 이제 일을 하더라도 이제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을 만한 그런 곡물을 충분히 재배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마야, 아스텍, 잉카 문명 또는 이제 이 문명 외에도 다른 문명들은 모두 다 옥수수와 감자라는 천혜의 작물이 없었더라면 불가능했을 것이다 라는 게 이제 많은 학자들의 중론입니다. 그래서 이 두 작물, 옥수수, 감자의 역할은 라틴 아메리카 선주민의 생존을 보장 했을 뿐만 아니라 대규모 건축을 위한 발달된 금속 도구, 바퀴 또는 가축 노동력이 없어도 이제 그것을 상쇄할 정도로 그 대규모의 유휴 노동력을 가능하게 해 주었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옥수수 재배는 1년에 단지 50일만 노동을 투입하면 가능했고 산술적으로 보면 이제 7, 8일에 하루 정도만 일하면 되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제 마야와 아스텍을 비롯한 중앙아메리카 문명들이 인구, 도시, 사원, 피라미드 수와 규모 면에서 안데스 문명을 능가하는데요. 이제 그 이유를 감자보다는 옥수수가 생산성이 높다는데, 그리고 이제 그 높은 생산성을 가진 옥수수가 인구 증가와 건설 노동력의 창출을 용이하게 했기 때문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점에서 이제 주식이기도 하거니와 이 중앙아메리카에서 옥수수가 차지하는 위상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의 위상을 차지하는가, 단순히 이제 식재료 또는 단순히 주식 이상의 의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신으로 숭배되기도 하였고요. 네, 길에 떨어진 옥수수를 보고도 줍지 않는 자는 지옥에서 벌을 받아야 한다거나, 옥수수를 술과 바꾸는 이제 이런 행위는 하늘에 대한 불경이기 때문에 가뭄이나 이제 기타 이제 다른 재해들을 초래한다는 민간 전설도 존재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이제 아주 대도시에서는 이제 이러한 습관이 많이 사라지기는 하였지만, 지금도 이제 전원 지역에서는 인간의 탄생과 성장, 사후 세계가 다 옥수수와 관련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옥수수와 인간의 그런 그 생애에 따른 이제 그런 생애들이, 그러니까 사이클들이 상징적으로 연관이 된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옥수수와 인간의 일체감을 강조하는 풍습이 존재해 왔는데요. 네. 일단 그림으로 보시면 지금 여기에서 그 두 명의 제사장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지금 제례 의식을 벌이고 있는데, 한 사람은 지금 옥수수 나달로 추정되는 그런 곡물을 뿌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식으로 문화적인 의례 또는 종교적인 의례에서도 옥수수는 빼놓을 수 없는 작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림 제가 발견하고 굉장히 귀엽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신으로 추정되는 이제 그런 조각상이죠. 그리고 마야 문명의 조각상인데, 지금 모자에 옥수수가 달려 있네요. 옥수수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만큼 이제 신이 옥수수로 된 모자를 쓰고 있을 만큼 옥수수가 굉장히 중요한 존재고 신이 인간에게 전파해준 작물이다라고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야 신화를 보면은 이제 신께서 옥수수로 인간을 빚으셨다라는 그런 신화가 있는데, 이제 그것은 인간이 옥수수를 발견하거나 경작하게 된 것이 아니라 그 옥수수, 그러니까 인간이 존재하기 이전에 이미 옥수수가 있었다라는 걸 나타낼 정도로 이제 옥수수가 존재해 온 세월이 굉장히 길다라는 걸 나타내기도 하죠. 네. 그리고 여기 이 그림에서도 옥수수 신이 지금 등장하는데요. 네, 신이 있고 이제 그 아래 옥수수가 이렇게 그 두 자루가 이렇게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옥수수의 눈도 달려 있고 역시 신과 굉장히 큰 이렇게 대왕신과 함께 있는 존재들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생애를 거쳐서 이제 이 옥수수와 사람의 일체감을 나타내 왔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게 어떤 것이냐면 아이가 태어나면 그 탯줄을 이제 옥수수 위에 자르고 그 옥수수 나다를 파종해서 얻은 수확의 일부를 신께 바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남은 신께 바치고 남은 것으로 이제 아이의 음식을 만들어주고 아이가 클 때까지 식량도 이 탯줄을 자를 때 피가 묻은 옥수수 종자에서 나온 수확으로 충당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과거에도 그랬었고, 이제 그 지금 그 근대에도 이제 이 옥수수는 이제 주요한 주식, 그리고 이제 인간과 그런 라이프 사이클을 같이 하는 이제 그런 일체감을 가지는 그런 작물일 뿐만 아니라 정치 성향 등을 상징할 때에도 굉장히 확고한 지위를 유지한 작물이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멕시코가 독립했을 때, 네, 독립 이후에 이제 19세기 전반이죠. 정치 성향에 따라서 선호한 작물이 나뉘기도 했었는데요. 당시 이제 보수주의자는 타코처럼 옥수수로 만든 그런 토속 음식을 선호한 데 비해서 보수주의자가 아닌 그 반대급부인 자유주의자들은 옥수수 말고 이제 밀가루 음식, 유럽에서 전해진 그런 음식이죠. 밀은 밀가루 음식을 선호한다 할지 이제 이런 식으로 선호하는 작물이 정치 성향에 따라서 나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계속해서 지금 옥수수와 원주민이 이제 같이 있는 이제 그런 과거의 자료를 보고 계십니다. 네, 아까 제가 그 신화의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네, 그 마야인들에게 성경처럼 일종의 마야인들의 성경이라고 불리는 뽀폴부라는 천지창조 신화가 있습니다. 네, 이 책은 우리나라에도 여러 버전으로 이제 번역되어서 소개가 되고 있는 책인데 여기에서도 이제 그 옥수수가 등장합니다. 마야 신들은 이제 자신들을 섬길 인간을 창조하기 위해서 옥수수를 활용했는데 옥수수 반죽으로 인간의 살을 만들고 옥수수 음료로는 피를 만들어 이제 오늘날의 그 인간에 해당하는 존재를 만들고 매우 신들께서 흡족해 하셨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뽀폴부에서 이제 천지창조를 다룰 때 천지를 창조하는 방식이 옥수수 밭을 만드는 모습과 매우 유사하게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처럼 이제 그 신들이 개입해서 이제 신성한 주식을 인간에게 갖다 주었다라는 것을 이제 나타내기도 하고, 이제 그 옥수수 밭을 경작하는 것과 이제 세상을 창조하는 것은 결국 유사한 원리에 의한 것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기록은 이제 옥수수 영농이 곧 이제 문명의 탄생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중앙 아메리카 문명 건설에 이 옥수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걸 시사하기도 합니다. 결국 그래서 이 중앙 아메리카, 특히 이제 마야 세계에서는 우주가 탄생한다라는 건 농업의 탄생, 그리고 옥수수 문명이 시작된다라는 걸 의미한다. 예, 이 세 가지가 이제 동격으로 이제 같은 의미로 여겨졌습니다. 네, 옥수수의 기원은 아직 논란 중이지만 이제 언제 처음 생겨났는가? 네, 기원전 5000년에서 6000년 사이에 있었다라는 이제 그런 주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옥수수 나다를 빻는 맷돌, 메타테라고 하는 이름의 맷돌인데, 이 맷돌은 기원전 2000년에 개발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원전 2000년 즈음부터 또르띠아가 이 원주민들의 주식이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 또르띠아는 이제 어떤 거냐면 우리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면은 맛볼 수 있는 음식인데요. 여러 가지 식재료들이 있고 이제 그 식재료를 커다란 만두피 같은 그런 널따랗고 얇은 피, 옥수수로 만든 이제 그 피로 이렇게 싸서 먹는 음식입니다. 네, 지금 이제 그림으로 화면으로 보시는 모습은 이제 그 옥수수를 가는 맷돌, 메타테의 모습인데, 과거에 2000년, 기원전 2000년 전에도 사용되었고 이제 지금도 전원 지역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저 메타테로 옥수수를 가는 모습이 이제 과거에 이제 그림에서 이렇게 과거에 출토된 그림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외부인들은 언제 이 옥수수를 처음 보게 됐는가? 네, 오늘 계속해서 저희가 스페인 정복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처음 이 스페인 정복자들이 1500년대 전반에 멕시코 땅에 도착했을 때, 아, 원주민들의 식량이 유럽보다 더 풍부하네 하고 풍부한 그런 음식들을 보고 굉장히 놀랐다고 합니다. 이제 그때 그 주요한 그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게 이 옥수수였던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굉장히 그 지극히 원시적인 농기구를 이용하기는 했지만 이제 이 관개 농토에 옥수수를 파종했기 때문에 소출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이러한 굉장히 많았었던 소출이 이 라틴 아메리카의 고대 문명이나 이제 그런 것들의 발달에 역할을 기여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네. 그래서 이 옥수수가 유럽에 전해진 것은 이제 콜럼버스의 항해 직후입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이 라틴 아메리카에서 콜럼버스를 통해 또는 이제 그 이후에 전해진 작물 중에 처음부터 환영받은 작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일단 성경에 적혀 있지도 않은 작물이기도 하거니와, 그리고 이제 유럽 세계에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작물을 신기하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제 자신들이 직접 주식으로 소비를 하고 싶어 하지는 않았었는데요. 네. 그렇지만 이제 18세기에 이제 제2차 농업혁명이라는 것이 일어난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소비됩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이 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 유럽은 땅이 척박하기 때문에 네, 그 밀이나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작물들, 곡물들을 기르기는 하지만 이제 그 소출량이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그 파종량 대비 생산량이 아주 많지는 않기 때문에 네, 충분히 이런 곡물들을 소비하는 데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에서도 이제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제 식량으로 기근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그 기근에 시달리던 사람들에게 이 옥수수가 네, 식량으로 자리 잡게 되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식량, 그 파종량 대비 생산량도 이제 높은 데다가 네, 손쉽게 네, 요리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이 이제 일용 그 식량으로 예, 먹도록 이제 자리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옥수수는 유럽에서 이제 만성적인 기근, 특히 이제 그 가을에서 겨울이 되었을 때 이제 추위 때문에 그 곡물을 따로 이렇게 저장을 해놓아도, 네, 해놓을 만한 그런 양도 많지 않은 데다가 그런 작물들이 많이 네, 그 부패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아까 저희가 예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고기, 그 가축을 잡아서 이렇게 고기로 만들었지만 그 고기가 이제 종종 부패하곤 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유럽에 만성적인 기근이 있었죠. 네, 그때 네, 일종의 구황 작물로 등장한 것이 이 옥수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황 작물로 이제 자리 잡은 것은 15세기 말부터 이제 16세기 초에 이제 자리를 잡았다고 하는데, 이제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좀 더 소비된 것이 이제 18세기 중후반부터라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18세기 중후반부터 그 옥수수가 본격적으로 이제 가난한 사람들의 식량으로 자리 잡으면서 유럽 인구도 가파르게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옥수수와 감자가 그 소출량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18세기는 바로 이 두 곡물의 재배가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간 시기이기도 하면서 인구 증가가 가파르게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산업혁명이나 그런 네, 그 농업을 벗어난 이제 다른 활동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여력을 네, 가질 수 있는 동력이 되었었죠.
그리고 이제 유럽뿐만 아니라 옥수수가 전 세계로 확산된 경로는 포르투갈 사람들에 의해서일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당시 이제 브라질을 통치하고 있었던 포르투갈 사람들이 아프리카를 거쳐서 해로를 통해 옥수수를 전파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고요. 네, 아프리카 서해안과 남아메리카 동해안은 본격적으로 15세기 중반부터 이제 시작되기는 하였지만 16세기 초반부터 본격적으로 노예 무역을 통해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흑인 노예를 라틴 아메리카, 그러니까 아메리카 땅으로 이제 끌고 와서 사탕수수 농사를 짓게 하거나 금과 은을 채굴하는 데 동원하기도 하였었는데, 이렇게 사람을 끌고 오고 사람을 이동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물건도 이때 이동했을 것이다. 이때 이제 모빌리티가 일어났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네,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작물이 이 옥수수입니다. 네, 그래서 옥수수는 1500년대 초반 무렵에 아프리카로 도입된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1550년까지는 서아프리카에서, 그리고 11년 후인 1561년에는 동아프리카로 이제 전진해서 이제 재배가 됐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초창기 노예 상인이 아메리카 대륙에서 아프리카로 가는 길에 옥수수를 가지고 갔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고, 네, 노예에게 값싼 식량을 제공하기 위해서 옥수수를 재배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옥수수는 지금 이제 사진에서는 이제 5가지 종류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각기 다른 색깔의 나달을 보이고 있죠. 네, 그래서 뭐 흰색, 노란색, 보라색, 뭐 자주색 등등등. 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간 이제 옥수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네, 이런 다양한 옥수수들이 이제 재배되고 전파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포르투갈인들로 인해 아프리카를 경유해서 당시 이제 포르투갈 사람들이 무역의 전진 기지로 삼았었던 이제 인도, 그 중에서도 이제 서해안의 고아라는 그런 도시가 있었는데요. 그 고아를 통해, 그러니까 즉 인도를 통해 16세기 초에 중국으로까지 이 옥수수가 전달됐을 것이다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도 굉장히 그 초반, 그러니까 16세기 초반부터 이제 그 서민들의 음식으로, 서민들의 구황 작물로 이 옥수수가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양 내에서도 이제 인도에서 미얀마를 거쳐 뭐 육로를 통해 중국의 운난성으로 뭐 이동했다라는 추측도 있는데, 네. 아무튼 이제 중국으로 이제 여러 경로를 통해 이제 이 옥수수가 전파가 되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의 기록을 보면은 1585년에 아우구스투스 수도의 수사, 네, 스페인 사람이네요. 곤살레스 데 멘도사라는 수사가 남긴 중국사라는 그런 문헌에도 옥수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옥수수뿐만 아니라 이제 그 이후에 땅콩, 고구마, 고추, 네, 이제 그리고 이것보다 더 늦게 감자가 유입되기도 하는데, 네, 이러한 작물들이 이제 중국의 뭐 운남성, 복건성 같은 그런 네, 남서부 그리고 산간 지역에서 경작되면서 네, 처음부터 네, 중국에 도입된 처음부터 빈자들의 식량으로 네, 자리매김되었다라는 이제 그런 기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네, 17세기에도 중국에서는 옥수수 재배가 네, 느릿느릿느릿하지만 이제 계속해서 증가하게 되었었고요. 네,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제 건조한 지역에서 주로 주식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네, 역시 이제 이 지역에서도 이제 아시아 지역에서도 옥수수 경작은 상당히 용이한 편이었고 보관과 수송도 용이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주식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고 네, 여겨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국을 통해서 이제 그 우리나라와 일본에까지도 다 유입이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여러 대륙에 이 옥수수가 전해졌는데요. 그리고 이제 오늘날에는 옥수수가 어떠한가? 네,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이제 우리에게 소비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인간의 가장 중요한 식량이자 영양 공급원 중에 하나로 여겨지고 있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요즘 뭐 주식보다는 이제 간식으로 먹거나 무슨 샐러드의 일부로 들어오거나, 그러니까 샐러드의 일부의 재료로 쓰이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저희가 많이 소비하고 있지요. 네, 오늘날에는 이제 인간이 직접 식량으로 섭취하는 옥수수보다는 가축 사료로 활용하는 옥수수의 양이 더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사료나 이제 그런 먹을거리보다는 그 먹을거리 중에서도 이제 직접적으로 옥수수 나달갱이를 먹는 것보다 가공식품이나 공업용 원료로 쓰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네, 저희 이제 식용유 하면 요즘은 네, 올리브유, 뭐 카놀라유 이제 이런 건강한 식용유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데, 네, 식용유는 옥수수로 저희가 많이 사용했었죠. 네, 옥수수나 대두를 이용한 식용유가 많이 사용되어 왔고요. 그리고 옥수수 전분, 그리고 이제 어묵이나 맥주를 제조하는 데에도 이 옥수수가 네, 원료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옥수수가 액상 과당으로, 그러니까 옥수수의 액상 과당으로 껌이나 과자랄지 무슨 자양 강장 음료랄지 콜라 같은 이런 탄산 음료 같은 네, 다양한 식품에도 옥수수가 들어가서 저희가 의식하지 못하는 와중에도 굉장히 옥수수를 자주 많이 섭취하게 되더라고요. 네, 이렇게 네, 먹을거리뿐만 아니라 공업용 알코올에도 들어가고 접착제나 종이상자 같은 다양한 그런 재료, 다양한 그 자재에도 이 옥수수가 사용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그 석유를 대체할 바이오 에탄올의 원료로도 사용되고 있어서 옥수수는 과거에 인간의 고대 문명을 건설하는데 특히 이제 고대 문명의 건축물을 네, 건설하는 데에도 혁혁한 공을 네, 세웠었던 그런 작물이기도 하지만 네, 오늘날에는 주요한 그런 식량 공급원 중에 하나이기도 하면서 21세기 최첨단 과학 문명에도 이 옥수수가 계속해서 기여하고 있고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결론을 여기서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라틴 아메리카에서부터 파생된 라틴 아메리카가 원산지인 이 옥수수가 유럽 그리고 아프리카, 아시아를 거쳐서 어떻게 전파되었는가와 오늘날에는 어떻게 쓰이고 있나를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